오늘의 아이티 소식 심도 있게 파헤쳐보는 시간입니다. 양규원 기자의 아이티 브리핑. 양 기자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.
네.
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루 평균 티비 시청 얼마나 할까요? 최근 방통위에서 이와 관련된 조사 결과가 나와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양 기자님 자세히 전해주시죠.
네, 우리 엠씨분들은 하루에 티비 시청 시간 얼마나 티비를 보시나요?
저는 저는 뭐 수시로 켜놔요.
얼마나 보세요? 네.
그리고 와이프가 수시로 끄고 그래서
어...
어, 네, 정은
참 많이 봅니다. <laughs> 네.
음, 저는 주로 이 생방송 스마트쇼도 보긴 하는데 주로 다시 보기로 보고요.
씨는 몇 시간 정도?
생방송 제가 해야 되니까.
네.
그리고 부모님하고 이제 티비 가끔 시청할 때 있고요. 주로 저는 모바일로 보는 편이에요.
아, 저 역시 티비 참 즐겨보는데요.
음. 네.
자, 우리나라 사람들의 티비 시청 평균 시간 궁금하시죠?
음.
평균 세 시간 구 분 정도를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또 열 명 중 다섯 명은 티비를 일상생활에서 가장 필수적인 매체로 인식하고 있었는데요.
어. 네.
방송통신위원회는 십사 일 이 같은 내용의 방송 매체 이용자 현황을 담은 이천십이 년 방송 매체 이용 행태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
음.
어, 이번 조사 결과에 따르면 티비 시청량은 하루 평균 세 시간 구 분으로 타 매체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높았고요. 스마트폰 이용 시간은 한 시간 오십칠 분, 피씨 노트북은 한 시간 오십 분, 그리고 태블릿 피씨는 한 시간 이십육 분, 그리고 아, 이십팔 분입니다.
어. 네네.
그리고 라디오는 한 시간 일 분, 그리고 신문은 삼십 분 순으로 집계됐습니다.
음. 음.
아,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티비를 일상생활에 있어서 어떤 필수적인 매체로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어떤 증거가 될 것 같네요. 근데
네.
네.
스마트폰도 또 만만치가 않아요.
음.
네, 재미있는 결과인데요. 이 십 대와 이십 대는 스마트폰을 가장 필수적인 매체로 꼽은 반면에 오십 대와 육십 대 이상은 티비를 필수 매체로 선택해서 연령별로 차이가 크게 나타났습니다.
음. 어, 제 주변을 봐도요. 중장년층 이상 되시는 분들은 티비를 주로 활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음.
그러면은 향후 개인 미디어 콘텐츠 소비 시장 전망 어떻게 바뀔까요?
네, 향후 스마트폰을 비롯한 개인형 디지털 미디어 기기 보급이 확산되면서 개인의 미디어 콘텐츠 소비가 다양한 형태로 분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즉 업계에서는 이 수동적인 티비 시청 방식도 점차적으로 능동적인 소비로 진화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.
음. 어, 그러니까 티비도 모바일처럼 능동적으로 소비 행태가 바뀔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네요.
그렇죠.
아, 그렇군요.
네.